코멕스 티컵 세트 식스 피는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됩니다. 이 컵은 백구십 밀리리터의 적당한 용량으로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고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티백 걸이가 있어 편리함을 더하며 통 안에 보관되어 위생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가볍고 단단해 좋다, 휴대하기 편리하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캠핑이나 피크닉에 적합한 이 컵 세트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